가장 훌륭한 도토리. 오늘은 가장 훌륭한 도토리를 뽑는 도토리 대회가 열리는 날이에요. 빈터에는 반짝반짝 반들반들, 떼굴떼굴 대굴대굴 도토리들이 가득해요. 누가 제일 훌륭한 도토리일까요? 먼저 뚱뚱보 도토리가 껑충 무대 위로 뛰어올랐어요. 내가 제일이야. 이렇게 덩치가 크니까 훌륭한 거지. 아니야, 아니야. 내가 제일 멋있어. 하며 튀어나온 것은 날씬한 도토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제일 귀여워요. 하며 떼구르르 나온 것은 멋진 옷을 입은 도토리 아가씨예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제일 훌륭한 도토리는 뭐니 뭐니 해도 나야 나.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커다란 도토리가 쿵 하고 튀어나와서 모두를 밀쳤어요. 내가 제일이야. 뭔가 좀 이상해. 넌 도토리가 아니야. 가시가 있는 밤송이의 밤이 틀림없어. 아차, 들켰다. 미안해. 밤은 슬금슬금 구루터기에서 내려왔어요. 역시 나야. 아니야, 아니야, 나야. 이제 서로 자기가 훌륭하다고 마구 떠들어요. 아니야. 크건 작건, 둥글건 길건 그것은 조금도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것은 끈기야. 끈기로 정해야 해. 하고 목소리가 큰 도토리가 말했어요. 그래, 그래, 맞아. 모두들 찬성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끈기 있는 도토리를 뽑지? 빙글빙글 도는 것으로 정하자. 좋아, 좋아. 준비, 시작! 구루터기 무대 위에서 뱅글뱅글 빙글빙글 모두 함께 뱅글뱅글 빙글빙글 가지 끝에서 뱅글뱅글 빙글빙글 서커스단 배우처럼 뱅글뱅글 빙글빙글 ip사귀를 양손에 들고 뱅글뱅글 빙글빙글 발레리나처럼 뱅글뱅글 빙글빙글.
도토리들이 신나게 돌아요. 뱅글뱅글 빙글빙글, 뱅글뱅글 빙글빙글. 큰 도토리가 돌고 작은 도토리도 돌고 긴 도토리도 돌고 둥근 도토리도 돌아요. 모두 모두 뱅글뱅글 빙글빙글. 눈이 뱅글뱅글 돌아요. 뱅글뱅글 콰당, 빙글빙글 콰다당. 모두 넘어지고 말았어요.
어? 누가 마지막까지 돌고 있었지?
모두 다 눈이 뱅글빙글 돌고 있어서 아무도 몰라요.
할 수 없어. 이 대회는 내년에 다시 하자. 내년에는 내가 1등 할 거야. 무슨 소리. 나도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또 만나요.
모두 싱글벙글.
안녕. 또 만나.